돌팔이 미남이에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여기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택배 하나 왔는데, 도미니카 공화국은 이제 예쁜 바다 카리브해로 유명하죠. 그 바다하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만 산출되는 광물이 하나 있는데, 네, 맞아요. 오늘 그 소개시켜드릴 상품 바로 라리마예요. 이번에 도미니카에서 라리마를 새롭게 들여왔는데 한번 칼이 어디 있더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쓰실 때는 언제나 조심하게 사용하셔야 돼요. 자, 뭐가 하나.
일단 뭐가 하나 왔고요. 그 다음에 어디 보자. 또 뭐가 하나가 또 왔어요. 자, 봅시다. 예, 세관 검사 안내문 뭐 어쩌고저쩌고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생략하고요. 이제 한번 제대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라리마를 들여온 게 두 가지 타입으로 들어왔는데, 하나는 유명한 캐보숑형이랑 이제 원석으로 하나 들여왔어요. 아이고야. 여기 보면 라리마가 예쁘게 잔뜩 있죠? 저희 돌팔이 미남에서 취급하는 회사 포실리스에서는 언제나 최상위 상품들만 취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라리마 또한 물결 무늬가 예쁘게 잘 나온 예쁜 친구 특 A급들만 데리고 왔어요. 퀄리티를 보면 아마 고퀄리티라 생각이 되실 만큼 정말 국내에서 보긴 힘든 퀄리티 라리마들이 가득할 거예요. 자, 여기 하나랑 중형 사이즈 하나. 예, 그러면 이제 이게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라리마가 전부 다 도착한 거예요. 예, 그럼 이제 한번 개봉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라리마는 이제 푸른색 광물을 띠면서 흰색 패턴 무늬가 마치 바다 속을 보는 것 같이 예전에는 바다에서 왔다고 믿겨졌던 돌이에요. 얘네가 나오는 산지가 분명 저기 도미니카 공화국 쪽에서도 히스파니올라라는 섬에서 화산 활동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가장 큰 광물들 중 하나인데, 얘네가 아마 이름이 상호명이 이제 상품성 명이 라리마고 정확하게는 이제 펙톨라이트라고 따로 이름이 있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푸른색 청색깔 펙톨라이트가 나오는 거는 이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만 나오고, 다른 데서는 이제 펙톨라이트가 대체로 이렇게 단단하지 못하고 좀 무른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보석형으로 가공하기가 쉽지가 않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원석만으로도 퀄리티가 상당하죠? 얘만 보시면 지금 광택도 광택이지만 여기 중간에 보면 파란색이랑 여기 옆에 녹색 아주 잘 콜라보가 이루어진 전형적인 라리마 원석이에요. 이렇게 국내에서 이만한 사이즈의 라리마 원석은 보기가 쉽지 않을 텐데 이번에 포실리스에서 운이 좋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무늬가 잘 나와서 좋네요. 이 정도 퀄리티의 라리마라고 하면 저희 포실리스에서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최저 가격이 아마 80부터 90만원 사이에요. 그 정도 가격대면 이제 뭐 보통 어디 보자, 이베이가 보통 200, 300만원? 100만원부터 200만원 사이니까 보통 1kg는 이제 200만원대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100만원대는 이제 퀄리티가 안 좋고 무늬가 안 나온 것들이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거는 원석이 아니라 얘네 cabochon인데요. 와, 이 조그만 것도 엄청 퀄리티 좋죠? 이 특 A뿔 퀄리티들만 저희가 들어왔다 보니까요, 믿고 이제 구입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라리마를 하나 가지시더라도 물결 무늬가 잘 나오고 예쁘신 걸 가지셔야지, 아무래도 좀 못생기거나 그런 거 여러 개 모아보면 안 그래도 비싼 라리마 좀 그렇잖아요. 얘도 이제 원석인데 얘는 광택을 안 낸 거네요. 아, 좀 아쉽네요. 광택을 내달라 할걸. 그럼 이제 cabochon들 한 개씩 보도록 하죠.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페덱스 익스프레스로 바로 왔는데, 와, 진짜 이 무늬가 좋네요. 어우, 퀄리티가 더 좋은 것들도 몇 개 있었고요. 계속 계속 한번 까보도록 하죠. 무늬 퀄리티가 진짜 상당히 뛰어나네요. 오, 일단은 라리마 cabochon들 몇 개를 까갖고 조금만 더 감상을 하고 뒤에 설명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bochon도 생각보다 물결 무늬가 잘 나왔고요. 진짜 물결 무늬만 보면 상급 퀄리티라 생각되실 거예요. 이런 거 국내에서 보통 뭐 10만원, 20만원, 비싸기는 30만원 그렇게 사이에 접해보실 수 있었는데 저희 포실리스에서 이제 최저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됐으니까 많이 한번 방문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뭐 하나를 수입할 때 물결 무늬가 없는 것들은 다 배제를 하고 오직 퀄리티 좋은 아이들만 수입을 했다 보니까요. 진짜 예쁜 아이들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친구는 물결 무늬가 있긴 있는데 조금 그래도 예쁘네요. 모두 이제 한 번씩 다 열어보고 퀄리티하고 자세한 거 이제 저희가 직접 선별을 해가지고 가격하고 측정 다 나누기로 할 거고요. 라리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번에 이거를 구매하시겠다는 분이나 이 구매를 꼭 하고 싶다고 문의 주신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원석이나 이것저것 수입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예쁜 하나하나 물결 무늬가 다 살아있는 라리마들을 수입하게 되었고요. 뭐 이제 수많이 산출된 이 라리마 중에서도 최상품 품질의 원석들은 아주 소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소량으로 나온 고품질 물결무늬 라리마들은 이제 보석이나 아니면 카보숑으로 쉽게 가공을 된다고 해요. 구리, 바나듐 또는 적철광이나 실리카와 같이 라리마 특성과의 같은 이렇게 겉에 보이는 물결무늬 있잖아요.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라리마의 형성 과정과 결의 패턴을 나타낸다고 하는데 정확하게는 이제 뭐 형성된 거에 알려진 바는 없고요. 이런 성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는 분명해요. 이게 진짜 대박이네요. 사이즈로 보고. 여튼 구리 광물로 아주 유명한 말라카이트나 아주라이트도 있잖아요. 걔네 이제 파란색과 녹색을 이렇게 띠는데 하지만 라리마는 이제 녹색이나 푸른 색깔을 띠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이게 구리가 들어갔다 해서 절대 그렇게 띄는 게 아니고요. 구리 함유량이나 구리로 인한 색상 변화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흥미롭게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푸른 색깔 부분보다 흰색 선이 이렇게 흰색 쪽이 구리 함량이 더 높은 걸로 나왔고요. 그럼 구리로 색을 낸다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구리가 조금이라도 함유가 되어서 영향은 없지 않아 있겠지만 구리로서 이거 모든 전체 색을 낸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 뭐 물론 흰색 영역의 구리 농도가 더 높은 걸로 밝혀진 바가 있고, 무엇보다 이제 라리마의 구리 농도가 라리마 색상에 변형을 줄 만큼 그렇게 진한 농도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갖고 이렇게 뭐 푸른색을 띠는 거는 분명 다른 요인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카리브의 히스파니올라 섬에서 외딴 섬에서 나온다 했잖아요. 거기는 이제 화산지대가 좀 활동이 많다 보니까 분명 라리마도 그쪽 근처에 산출되는 거 보면 화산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 직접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어우, 진짜 예쁘네요. 와, 라리마가 이렇게 예쁜 광물이었구나. 여튼 뭐 퀄리티만 보면 국내 최상급이라고 자랑하고 싶을 <gasps> 와, 진짜 대박이네요. 오, 진짜 뭐 뽀샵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넣은 진짜 오리지널 퀄리티 라리마를 보여드렸고요. 영상이 이거를 다 표현하지 못한다는 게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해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어이구야. 해외 같은 경우도 이제 품질 안 좋은 거를 좀 10만원, 몇만원 그 이하로 팔긴 하는데, 저희는 품질 안 좋은 것보다 진짜 해외에서도 구하기 힘든 좋은 품질들만 취급을 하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여튼 뭐 총 이렇게 수입한 거는 몇 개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총 이제 캐보숑들은 31개고요. 원석은 이제 중형 사이즈 하나, 그 다음에 대형 사이즈 하나, 그 다음에 소형 사이즈인데 얘는 좀 저희가 따로 연마라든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저희가 연마하는 영상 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 도미니카 공화국 카리브해 바다를 담은 돌이라 해가지고요, 라리마를 많이 들어왔으니까 일명 펙톨라이트죠. 펙톨라이트의 변형 광물인 라리마는 시중이나 해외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던 귀중한 보석 자원이기도 하고요. 뭐 이제 나오는 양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앞으로 점점 귀해지고 희귀해질 광물로서 좀 눈여겨봐야 할 광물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포실리스에 들여온 이런 라리마 원석은 요게 전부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이제 저희 카페 가입하셔갖고 판매글이나 공구 올라오시는 거 기다려 주셨다가 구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예, 그럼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